과거 가톨릭에서 아래의 개혁 요구에 대해 공의회를 통해 화답함으로써 개혁이 이루어졌듯이 오늘 한국 교회도 교계 지도자들이 화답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이신형입니다. 오늘 또 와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기독교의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 공의회라는 것이 나옵니다. 공의회는 초대교회 때 성경이나 교리를 확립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잘 알고 있는 삼위일체 등의 교리는 초대교회 때 공의회에서 확정되었죠. 하지만 개신교의 입장에서 공의회는 딱 거기까지뿐입니다. 중세 이후의 공의회에 대해서는 거의 잘 알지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들어본 공의회는 가톨릭의 교리가 완전히 확립된 제4차 라테란 공의회와 종교개혁 이후에 가톨릭의 개혁을 위해 열린 트리엔트 공의회, 그리고 가장 최근에 제2차 바티칸 공의회 정도만 들어본 것 같아요. 그런데 교회의 역사를 살펴보면 총 21번의 공의회가 열렸다고 하더라고요. 그 중에서 초대교회 때의 공의회가 7번이고 조금이라도 들어본 공의회가 3번이면 나머지 11번의 공의회에 대해서는 거의 알지 못하는 거죠. 네. 그런 공의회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책입니다. 최종원 교수님의 공의회 역사를 걷다를 오늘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 책은 최초의 7 공의회는 제외하고 제4차 콘스탄티노플 공의회부터 다룹니다. 최초의 7 공의회는 황제가 소집했고요. 그 다음에 동서방 교회가 모두 인정하는 공의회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도 비교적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비교적 잘 알려진 최초의 7 공의회는 다루지 않습니다. 그 후에 열린 동서방 교회가 분열되고 서방 교회인 가톨릭만 인정하는 공의회들을 소개합니다. 역사적으로는 중세 이후에 열린 공의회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중세 이후 유럽의 역사와 함께한 공의회를 살펴봄으로써 기독교가 세상과 사회적, 정치적으로 어떤 함의를 갖고 있는지 살펴봅니다. 이 책의 각 챕터는 동일한 형식을 갖추고 있어요. 앞부분에는 공의회가 열리게 된 사회적, 정치적 배경을 살펴봅니다. 그리고 그 배경 아래에서 공의회는 어떠한 내용을 다루고 또 어떤 결정을 내렸는지 중요한 결정들을 설명합니다. 마지막으로 각 공의회가 갖는 의미를 살펴보고 또 현재 우리에게는 어떠한 메시지를 던져주는지 돌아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일관성 있는 구성이 책을 읽고 이해하기 쉽게 만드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보통 공의회는 교회의 어려움이나 이슈들을 해결하기 위해 모입니다. 보통 중세의 공의회는 교회 권력과 세속 권력의 다툼을 해결하는 느낌이 강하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중세를 교회 권력이 세상을 지배하던 시기라고 알고 있는데요. 저만 그런 건 아니죠. 네. 그런데 실제로는 별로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교황이 세상의 왕이나 황제를 온전히 지배할 수 있었던 시기는 13세기 정도의 한 100여 년, 아주 짧은 기간에 그칠 뿐이고, 그 이외의 시기는 교회와 세상이 서로 치열하게 힘을 다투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교황이 황제를 피해 프랑스 아비뇽으로 도망가기도 하고, 또 왕들이 교황을 따로 세워서 두 명의 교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속과 교회와의 끊임없는 다툼을 통해서 세속 권력을 지배하려던 교회는 세속 권력을 자꾸 따라가게 되고요. 그런 교회를 개혁하기 위해 공의회를 열어 쇄신을 시도합니다. 또한 새로운 세력이 나타나서 교회의 개혁을 요구할 때 그들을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이단으로 정죄하는 것도 교회에서 이루어진 주요한 일들이었습니다. 위클리프나 발도, 후스 등이 그렇게 이단으로 정죄되어 버리고 말았죠. 종교개혁 이후의 공의회는 조금 다른 모습을 띠는 것 같아요. 종교개혁 직후에 열린 트리엔트 공의회는 이미 세속 권력에 대한 헤게모니를 내준 가톨릭이기에 온전히 교회를 다잡는데 그 중심을 두었고요. 그 결과 가톨릭의 전통을 더욱 굳건히 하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가톨릭은 종교개혁의 위기를 잘 넘기게 되죠. 그 후 1800년대에 열린 제1차 바티칸 공의회는 근대화의 물결에 역행해버리지만 1900년대에 열린 제2차 바티칸 공의회는 세상을 향해 열린 가톨릭을 지향함으로써 현재 우리가 아는 가톨릭의 진보적인 모습을 띠게 됩니다. 특히 제2차 바티칸 공의회의 모토인 아조르나멘토는 현 시대에 대한 적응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 그 뜻만 생각해봐도 상당히 의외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수적인 개신교에서 보면 세상과 타협한다 라고 생각할 여지가 충분하죠. 그런데 그렇게나 보수적인 가톨릭에서 공의회의 모토로 삼다니 정말 놀랄만한 일이죠.
이 책에서는 한 챕터 챕터마다 공의회가 현 시대 한국의 기독교에게 던지는 메시지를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권력을 탐하는 교회의 모습을 통해 한국 교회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교회 개혁에 대해선 아래의 개혁 요구와 거기에 응답하는 공의회를 통한 개혁을 살펴보면서 요즘 우리 교회는 어떠한지 생각해 봅니다. 세상과 분리되기를 추구했던 공의회와 또 세상 속으로 들어가려 했던 공의회를 비교하면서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해야 할까 짚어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올해 읽은 책 중에서 손꼽히게 좋았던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자이신 최종원 교수님께서는 역사를 이야기하는데 너무 직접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한 것 같아서 좀 부족함이 많다라고 이야기하시기도 하셨는데, 대중들은 그 메시지가 더 쏙쏙 들어오는 것 같아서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공의회를 통해 살펴본 교회 역사는 현재 한국 기독교에 많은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세상의 권력을 탐하면서 많은 것을 가지려 하는 교회는 필연적으로 타락하게 됩니다. 마치 오늘의 한국 교회처럼 말이죠. 그래서 교회 개혁의 이야기가 여기저기에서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2018년도 통계로는 200만 명을 넘는 사람들이 교회를 나가지 않지만 기독교라는 정체성을 갖고 있는 가나안 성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곧 교회의 개혁을 요구하는 아래에서의 목소리라고 생각합니다. 과거 가톨릭에서 아래의 개혁 요구에 대해 공의회를 통해 화답함으로써 개혁이 이루어졌듯이 오늘 한국 교회도 교계 지도자들이 화답해야 합니다. 세상과 분리되기를 추구했던 공의회는 실패한 공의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에 비해 세상으로 들어가기를 추구한 공의회는 가톨릭을 바른 방향으로 이끌고 있다라고 평가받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는 세상 속으로 들어가기를 추구하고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세상의 문화를 배척하고 세상과 분리됨으로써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게토화되어 가고 있는 것처럼 느끼는 건 저만의 생각인가요? 어느 때보다 개혁의 압력을 많이 받고 있는 한국교회 모습을 돌아봅니다. 한국교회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요? 타자에게 죄인이다 정죄하는 모습이 교회의 개혁에 대한 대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교회의 안전을 위해 타자의 고통을 방치하는 모습이 한국 교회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안에서도 희망을 찾고 싶습니다. 가톨릭처럼 교황과 공의회가 모든 것을 결정하고 거기에 모든 교회가 따르는 것이 아니라 각 개교회가 다양한 모습을 가짐으로써 주님의 뜻을 여러 가지 모습으로 이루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난한 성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나 목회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세상에서 차별받고 혐오를 받아내는 분들을 섬기는 교회도 있습니다. 세상 속으로 뛰어들어가서 주님의 사랑을 온몸으로 실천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교회에서 희망을 봅니다. 작은 희망이지만 그 희망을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함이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으로 함께하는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